네, 반갑습니다. 아톤 주주분들. 자, 아톤이 또 지금 좋은 흐름으로 이어가고 있죠. 이게 왜 또 좋은 흐름으로 이어가고 있는 거냐면, 제가 얘기 드렸잖아. 이거 처음에 여기서 털고 나갔던 애들 다 모건스탠리라고 얘기 드렸죠. 여러분들한테. 모건스탠리라고 이야기 드렸고, 여기서 지금 주목을 해야 되는 게 어떤 가격 라인대에서 또 우리가 추가 매수를 해야 될지, 혹은 뭐 매도를 해야 될지 결정을 해야 될 위치에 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 아마 지금 다 여기에 있으실 겁니다. 왜? 뉴스 떴을 때 샀으니까. 그래서 이런 점들 또 조심하시면서 제가 또 지금 무상증자 레포트 하나 준비했으니까 영상 뒤편에 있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이 무상증자 종목까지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2월 20일에 무상증자 출발 예정이고요. 여러분들이 그 전에 들어가셔야겠죠, 당연히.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이 아톤 분석 드리면서 또 회복할 수 있는 종목까지 같이 또 드릴 테니까 이번 시간만큼 영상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아톤 같은 경우에는 다시 움직이고 있는 중에 이유가 하나가 뭐냐면, 결국에는 이런 거야. 뭐냐면 이 양자 컴퓨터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왔죠. 그래서 이 양자학이 언제 그래서 상용화가 될 건데가 가장 우리한테 핵심이었고, 이 양자 컴퓨터가 언제 상용화가 된다고 얘기하냐면 처음에 젠슨황 같은 경우에는 20년이라고 얘기합니다. 하지만 잘 봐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이 소통방에만 들어와 있어도요, 제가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공유를 드립니다. 자, 빌 게이츠가 뭐라고 발언합니까? 3년 내에 상용화 가능하다. 자, 젠슨황의 발언을 어떻게 해요? 반박해버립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지금 양자 컴퓨터가 지금 뜨고 있는 추세고, 자, 비트코인이 박살났다고 얘기하죠. 근데 비트코인이 사실 그러니까 이게 이 종목 자체가 여러분들 제가 뭐 뜬금없이 비트코인을 얘기 드리는 게 아니라 혹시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이 양자학이라는 원리를 알아야 돼. 이 양자 컴퓨터가 뭐냐면 결국에는 0과 1을 동시에 사용하는 거예요. 그 이상은 이야기 안 드리겠습니다. 복잡해지니까. 그러니까 지금 기존에 있는 컴퓨터보다 훨씬 더 뛰어난 수의 변수를 계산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이 비트코인이 그동안에는 어떤 기술? 그렇죠. 블록체인 기술 때문에 집중을 받고 있었던 상황 속에 있었어. 근데 이 양자학이 나와버리게 되면은 얘네들의 비밀번호를 풀 수가 있게 돼요. 그러면 얘네들은 뭐가 됩니까? 그쵸. 말짱꽝 도룡묵이 됩니다. 그 뭐 탈중앙화라고 해서 올라갔던 건데, 자, 그러면 우리는 내가 아톤 주주분들이라면 어떤 게 좋을까? 그치. 양자 컴퓨터가 반드시 활성화가 돼야겠죠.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는 좀 남아있는 이슈들 보면서 얘기 드릴 건데, 좀 이런 뉴스들을 여러분들이랑 여기서 볼 수가 없으니까 제가 좀 요약을 해 왔습니다. 그래서 요약한 요약본을 좀 같이 보면서 이야기 드릴게요.
자, 일단 중요한 게 뭐냐면 아톤 같은 경우에는 요 부분이에요, 여러분들. 중요한 게 뭐냐면 CBDC 관련주에서 아톤 양자 내 암호화 기술에 대한 적용 인증서 솔루션을 개발한다 이야기가 나오죠. 그럼 어떻게 합쳐질 거냐면 얘네가 지금 양자 내성 암호화 기술을 개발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처음 들어보셨죠, 여러분들? 양자 내성 암호화 기술. 요걸 개발을 하면서 차세대의 사설 인증 서비스로 이미 운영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걔네들이 하고 있는 데가 NIST라는 곳인데 여기서 이미 인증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특허를 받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컴퓨터로부터의 공격을 방지하고요. 바이러스로부터의 또 공격을 방지하게 됩니다. 이 와중에 중요한 게 뭐냐면, 자, 미국 리게티 컴퓨터에서 31.6% 정도를 지금 쓰고 있다고 해요. D-Wave 퀀텀 같은 경우에는 양자 기업의 역량도 반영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양자 컴퓨터가 결국에는 우리한테 중요한 건 활성화 되냐 안 되냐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거잖아. 근데 제가 항상 얘기 드리죠. 여러분들 어떤 얘기 드립니까? 수급 변화 잘 체크하라고 얘기 드리죠. 잘 봐요. 여러분 이때 발언했을 때가 이때가 언제였냐면 이때가 젠슨 황이 발언했을 때야. 어때요? 주가 폭락하죠. 근데 잘 봐요. 지금 매수세가 외인들이 어때요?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단 말이야. 그럼 이게 뭐예요? 개인들 다 털어버리고 밑에서 매집해서 다시 올리자. 자, 그래서 제가 항상 세력의 입장에서 여러분들한테 생각하라고 이야기를 드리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거에 대한 좀 요약본을 가져왔는데 여러분들이랑 0919 켜서 보기에는 시간이 또 너무 촉박합니다. 그래서 제가 요런 식으로 좀 여러분들한테 가지고 왔어요. 요약을 해서. 재무에 대한 성장을 좀 볼 건데 2023년에 550억을 찍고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114억을 기록을 했어요. 영업이익률은 20.74%로 평균을 상향을 했습니다. 23년도에는. 24년도 실적을 볼게요. 456억 원이 발생했고 영업이익은 112억 원 정도로 56.5% 성장을 한 상태입니다. 그럼 이 얘기가 뭐예요 결국? 아톤이란 기업이 계속해서 상장세를 이어가고 있었구나. 자, 최근 5일간의 외인들 거래량 볼게요. 1786억 원 거래가 됐고요. 2025년 1월부터 외인의 순매수가 단기적으로 어때요? 들어오고 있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요걸 알았으면 이제 아톤을 가서 봅시다. 자, 먼저 일봉에서 볼 건데, 자, 봐봐 여러분들. 여기에 개인들 물려 있었을까 없었을까? 있었겠지. 얘네가 이런 exit를 냈던 이유가 여기서 끝내버리려고 이렇게 exit를 만든 게 아니라, 잘 봐요. 여기 앞에 있었던 개인들한테 본전을 주면서 너네들 그동안 몇 년 동안 고생했지, 이제는 나가 하면서 여기서 개인들의 물량을 뺏어 먹은 거야. 근데 얘네가 이게 한 번에 갈 수 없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또 뭐냐면, 잘 봐요. 이 앞에, 요 앞에 있죠. 얘네들 이 초창기 때 생성됐을 때 여기서 가지고 있었던 개인들이 있었을까 없었을까? 무조건 있었단 말이야. 그러면 정말로 몇 년 만에 어때요?
한 5, 6년 만에 본전이 온 거야. 5, 6년 만에. 그럼 이 개인들 나가고 싶어, 안 나가고 싶어? 나가고 싶겠죠. 거기서 물량 쏟아졌고 그 물량 받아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 잘 봐요. 만약에 세력들이 나갔잖아. 그러면 이 종목 어떻게 되냐면요. 여기 있죠, 여러분들. 여기서 그냥 맞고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주가를 조정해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그냥 맞고 내리 꽂아버린단 말이야. 그래서 제가 이거 횡보하는 횡보세 기다리라 얘기했고요. 손절하지 말라고 얘기 드렸던 이유가 뭐예요? 그쵸? 얘네들 아직 다 안 나갔으니까 기다리라고 얘기했죠. 자, 봐봐요. 이거를 한 15분 봉으로 볼게요, 여러분들. 자, 보시면은 아톤이 다시 한번 단단하게 매집 준비해서 올렸고, 현재 상태에서 앞전 개인들한테 본전을 줬죠. 본전을 준 상태에서 어떻게 합니까? 다시 한번 뭘 만들어요? 특정 가격 라인에서 박스권 만들고 있잖아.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하락하는 흐름을 어디서 끊어내는지를 잡아내는 게 중요한데, 아톤은 사실 여기 7,000원을 좀 돌파할 때 하는 게 좋아요, 여러분들. 돌파할 때 하는 게 좋고, 만약에 내가 이 위에 계신 분들이라고 하시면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요 라인은 절대 이탈하면 안 돼. 이 6,060원 라인을 생명 라인으로 잡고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인 거는 제가 또 이런 자료들을 여러분들한테 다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톤에 대한 이야기와 더불어서 여러분들한테 또 시장 전략 레포트를 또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그냥 요청만 주시면 됩니다. 자, 010-2810-4834번으로요. 아톤이라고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 대응 전략 레포터 전부 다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좀 더 집중해서 들으셔야 되는데, 여러분들한테 항상 드리고 싶은 말씀이 뭐냐면, 여러분들이 보는 시장이 틀렸다는 게 아닙니다. 그 얘기가 아니라 이 시장을 가져갈 때 우리가 항상 정보를 같이 가져가야 된다는 얘기야. 이게 무슨 소리냐면, 지금 요 이제 분석 레포터는 뭐냐면요, 2025년도 장에 어떤 섹터들이 움직일지에 대해서 총 나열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몇 월 달, 뭐 3월 달, 4월 달, 5월 달 뭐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 움직임 속에서 내가 어떤 종목을 들어가야 될지 최소한의 판단을 하셔야 된다고 좀 이야기 드리고 싶고, 자, 2차적인 거는 요런 거죠. 자, 여러분들이 1차적으로 뭐래요? 보통 요즘은 유튜브가 잘 돼 있어서 기술적 분석 요런 거 잘 하신단 말이에요. 그리고 거래량 분석도 잘 해요. 근데 가장 중요한 게 뭐야, 여러분들? 정보가 없다 했잖아. 정보가. 이 정보들을 제가 요 소스 안에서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다고 했죠. 그래서 간단해요. 그냥 여러분들이 요청만 주시면 됩니다. 제가 개인 번호 하나 알려드릴 건데, 자, 보세요. 010-2810-4834번 요 번호로요. 여러분들이 뭐라고 보내주시면 되냐?
자, 대응 전략 이렇게만 보내주시면 돼요. 그럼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이 종목들에 관해서 상세하게 대응 전략 레포트 보내드릴 거고 같이 대응을 또 해 나갈 겁니다. 그러니까 어디서 대응을 해 나가냐, 제가 여러분들과 요 텔레방 안에서 같이 대응을 해 나갈 거예요. 이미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시고요. 뭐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여러분들한테 종목들을 선정해서 드릴 때 급등하기 직전에 드려버려요. 급등하기 직전에 드려버린다. 보이죠? 지금 엔젤로보틱스도 그렇고요. 특히 이 온코로스 같은 경우에는 봐봐. 지금 온코로스 한 40% 정도 가 있는 상태인데 제가 여러분들 막 급등할 때 드리나요? 아니죠. 정보가 있으니까 어떻습니까? 음봉에서 드려버린단 말이야. 이런 점들을 좀 깨달았으면 좋겠고, 자, 영상을 또 여기까지 봐주신 분들한테 제가 너무 감사해서 지금부터는 좀 기법서를 여러분들한테 전수시킬 거예요. 그래서 기법에 대한 이야기를 드릴 건데, 자, 그래서 기법이 뭐냐면은 여러분들 잘 봐요. 맨날 여러분들이 세력들한테 당하신단 말이야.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기법서를 준비했어요. 세력들이 항상 이 패턴 안에서 움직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안에서 몇 가지 패턴들만 깨우친다고 하면요, 국내 주식장에서 몇백 프로 수익 먹는 것도 가능하다 라는 것을 좀 미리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제가 여기 밑에 패턴부터 전부 다 정리를 해놨습니다. 보이시죠? 자, 이 기법서를 여러분들이 받아보시고요. 한 1회독 정도만 하시면 됩니다. 1회독 하시고 바로 차트에 적용시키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핵심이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에코프로비엠이라는 종목 아시죠? 자, 에코프로비엠은 모르시는 분들이 없을 겁니다. 자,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에 모든 종목들이 올라가기 전에 어떻게 되죠? 선반영한단 말이야. 여러분들 정보가 항상 뉴스가 나왔을 때 우리가 사는 게 아니라요, 뉴스로 상용화되기 전에 사야 된단 말이야. 그러면 우리가 요런 정보들을 미리 가지고 있고 이런 제 기법들을 가지고 있으면요, 여러분들이 국내 장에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쵸, 수익이 엄청나게 나올 거라고 제가 보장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요청만 하시면 됩니다. 자, 010, 아까 제가 번호 알려드렸죠? 2810-4834번으로요. 기법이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저희는 어떤 관계예요? 상생하는 관계야. 저는 이 채널이 커져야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정말로 저 때문에 수익 많이 났어요 라는 이야기들을 소문이 퍼져서 제 채널을 키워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부탁드릴 거는 딱 두 가지입니다. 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고요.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이라면 반드시 이 기법은 무조건 챙겨가세요. 앞에 이야기 드렸던 다른 게 나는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이 이시더라도요, 이 기법서만큼을 반드시 여러분들이 필수로 챙겨 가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당연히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봐주셨기 때문에 끝까지 무료로 드리고 있어요. 이 기법이란 단어를 보내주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바로 PDF 파일 전송 드릴게요.
자, 영상을 여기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2025년도 장도 항상 저희가 성공할 수 있게 제가 좋은 종목들만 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